십이월에 금리 내릴까요? 그건 이미 확정입니다. 이십오 비피 인하는 기정사실이죠. 진짜 고수들은 금리 인하가 아니라 숨겨진 폭탄 세 가지를 보고 있습니다. 딱 일 분 만에 짚어드립니다. 첫 번째, 연준이 몰래 지갑을 열까요? 시장에 돈이 마르지 않게 단기 국채, T-bill을 다시 사들인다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. 만약 이게 발표되면 사실상의 돈 풀기, 양적 완화로 주식시장엔 초대박 호재입니다. 두 번째, 점도표를 째려보세요. 올해는 끝났고 핵심은 이천이십육 년입니다. 점들이 위로 찍혀서 내년 금리 인하 횟수가 줄어든다면 시장은 바로 발작 일으킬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파월의 입. 새 정부의 관세 폭탄이나 재정 지출, 이거 다 인플레, 물가 상승 재료거든요. 파월이 이에 대해 우려를 표하는지 아니면 눈치를 보는지 그 미묘한 뉘앙스를 잡아야 합니다. 복잡하죠? 딱 두 가지만 체크하세요. 국채 매입 이야기 나오나? 돈 풀기 신호. 이천이십육 년 점도표가 올라갔나? 고금리 장기화. 이 두 가지가 내 계좌의 운명을 가릅니다. 이번 FOMC는 단순한 금리 결정이 아닙니다. 이천이십육 년 투자의 방향을 정하는 나침반입니다. 파월의 한마디에 시장이 요동칠 수 있으니 다들 안전벨트 꽉 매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